거룩하신 아버지 앞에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드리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삶에 감사의 고백이 넘치고 감사의 마음이 있는가 다시 한번 냉철하게 신앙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감사절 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절대로 불평과 원망의 삶이 이어지지 않게 도우시옵소서. 수많은 인생의 문제로 말미암아 마음이 분주하여 어리석은 백성들처럼 불평과 원망에 사로잡혀 무너지는 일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고백을, 감사의 마음을, 감사의 삶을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회복될 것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여전히 도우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성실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언젠가부터 메마른 감사가 회복되게 하시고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십자가의 은혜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여전히 삶의 문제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백성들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갈급한 인생의 문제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고통으로 인해서 말씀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여전히 내 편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육체의 병에서 고침받게 하시고 마음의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옵소서. 치료의 빛을 발하여 주시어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고침받아 우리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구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주의 어루만지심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에 갈급한 심령들, 무너진 백성들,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린 백성들에게 찾아가 주시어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어루만지시고 눈물을 거두어 주옵소서. 치료의 빛을, 은혜의 빛을, 회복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반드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와 말씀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치료의 은혜, 회복의 은혜가 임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